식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입과 위로 이어지는 통로인 식도에 악성종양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것을 식도암이라고 합니다. 위암이나 대장암 등 소화기관에 생기는 암이 잘 걸리는 우리나라에서는 드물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에는 암 사망순위 6위에 달하는 무서운 암이며 우리도 점점 발병률이 증가하는 추세라 잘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식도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크게 식도 점막의 상피세포에서 생기는 편평세포암과 하부 괄약근 부근에 생기는 선암으로 나눌 수 있는데 한국인의 95%는 전자에 해당됩니다. 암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에 따라 암이 생겨나는 곳이 다른데요. 편평세포암의 경우에는 흡연과 음주, 뜨거운 요리가 작용해 생겨납니다. 담배를 피우면 5배, 술을 마시면 18배나 높은 발병률을 보이는데요. 이 둘을 같이 하면 그 수치는 44배나 올라갑니다. 흡연율과 음주율이 높은 남성, 그것도 경력이 오래된 70대 이상의 고령층 환자가 많은 것도 이 같은 이유입니다. 65도 이상의 고온의 음료나 국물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발암물질에 속하기 때문에 이 또한 조심해야 합니다. 식도에 화상을 입혀 손상을 일으키고 낫기를 반복하다 보면 세포의 변이를 유발하고 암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구상에서 뜨거운 것을 제일 자주 먹고 흡연율과 음주율이 높은 중국인이 식도암으로 사망하는 사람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서양인은 선암에 잘 걸리는데요. 위산이 위로 올라와 발생하는 역류성 식도염도 식도에 상처를 입혀 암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밤늦게 야식을 먹거나 식후에 바로 눕는 행동, 또 기름기가 많은 식품을 자주 먹는 식습관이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하고 이것이 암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 외에 식도협착증, 식도이완불능증, 바렛식도 등의 질환을 가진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일찍 발견해서 치료하면 높은 생존율을 보이는데 자각증세를 느껴 병원을 찾았을 때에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사람들이 많고 운이 좋아 빨리 찾아낸 분들은 내시경 검사를 하다가 우연히 찾아내 진단을 받은 상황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암들이 그렇듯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음식을 삼킬 때 불편하고 힘들어지는데 처음에는 크고 딱딱한 것을 먹을 때 생기고 나중에는 죽이나 물만 먹어도 느껴집니다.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고 피를 토할 수도 있으며 눈에 띄게 체중이 감소하는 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식도 자체가 벽이 얇고 둘러싸고 있는 장막이 없어서 주변으로 전이될 확률이 높습니다.
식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을 챙겨 회복에 힘써야 좋은데요. 균형 잡힌 영양소를 기본으로 체력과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양질의 단백질 식품을 신경 써주세요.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위주나 아니면 몸에 좋은 지방이 들어있는 장어나 연어 등의 생선이 적당합니다. 비타민이 부족하면 식도암에 걸릴 위험이 높기 때문에 채소와 야채를 충분히 드시면 좋습니다. 식도에 자극을 주는 짜고 매운 음식은 자제하는 것이 좋고 술과 담배는 반드시 끊어주세요.